안녕하세요, 가드너입니다. 오늘은 국화꽃 씨앗 채취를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는 국화를 삽목으로 번식 않고 씨앗으로 채취해서 번식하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화가 활짝 폈다가 수정이 다 되면은 지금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시들하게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수정이 잘 됐다는 증거고요. 그럼 시간이 점차 흘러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주변을 감싸고 있던 꽃잎이 말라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씨앗들은 잘 여물고 있다는 증거고요. 조금 더 시간이 더 지나서 이렇게 꽃잎이 거의 다 말라가면은 씨앗은 한 80% 정도 지금 영상에서 본 것처럼 약간 씨앗이 하얀 거에서 약간 갈색으로 변하죠. 한 80% 정도 익었다는 증거고요. 여기서 시간이 좀 더 지나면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씨앗들이 까뭇까뭇하게 갈색으로 지금 익어간 모습이 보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거의 다 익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쯤 채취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씨앗의 형태가 어떤 형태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주변을 감싸고 있던 이런 꽃잎들이 이렇게 완전히 다 마릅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지나게 되면은 이제 꼬투리가 터져가지고 땅으로 씨앗이 떨어지는데요. 그때는 씨앗 채취가 어려우니까 지금 한 이 정도 형태의 꽃잎이 말랐을 때, 이 정도 형태에 말랐을 때 씨앗을 채취해 주시면 적당하고요. 채취 시간은 한낮보다는 오전에 약간 이슬이 있어서 그 씨앗 꼬투리가 말랑말랑하고 잘 흩어지지 않을 때 채취해 주시면 좋고요. 낮에는 잘 마르게 되면 손으로 채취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채취하면서 터지니까 이런 전지가위, 저는 주로 전지가위를 많이 쓰는데요. 이 전지가위로 꼬투리만 살짝 잘라줘도 됩니다. 그럼 채취하는 요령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개화 시기가 다 틀리다 보니까 잘 익은 것도 있고 막 익어가는 것도 있고 있는데요. 그러면 샘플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가 주변에 씨앗을 감싸고 있던 꽃잎이 어느 정도 말라가지고 어느 정도 익었을 거라고 보는데요. 이럴 때는 확인을 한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운데를 이렇게 갈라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까뭇까뭇하게 지금 갈색으로 좀 보이시죠? 이 정도면은 아주 잘 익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를 대상으로 해서 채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덜 익은 씨앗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 보면은 주변에 꽃잎이 아직 좀 덜 말랐죠? 이 씨앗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마 덜 익었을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좀 씨앗이 하얀죠? 이거는 한 2주 가까이는 있어야 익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앗의 채취 기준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씨앗을 감싸고 있는 꽃잎이 만약에 말라가지고 꼬불꼬불하게 마른 상태에서 채취해 주시면 적당하리라고 봅니다.
지금 보이는 꼬투리는 아주 충실해 보이는데요. 지금 익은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변을 감싸고 있는 씨앗을 감싸고 있는 꽃잎은 많이 시들었는데요. 익었을 것도 같고 조금 이른 감이 있기도 하고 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는 꽃잎은 다 말랐는데 아직 씨앗은 아직 하얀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얀 건 조금 더 익어야 됩니다. 네. 이런 건 한 일주일 정도 더 기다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씨앗을 감싸고 있는 꽃잎이 말랐다 하더라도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좀 덜 익은 거니까요. 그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샘플로 한번 채취해 보시고 그렇게 해서 씨앗을 채취해 보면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잘 익은 꼬투리입니다. 안에 씨앗은 익었으리라고 봅니다. 그럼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할 때는 가운데 이렇게 갈라주시면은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 씨앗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갈색으로 까뭇까뭇해지면은, 예, 이 정도면은 채취해도